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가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번 회에는 과거로 돌아가 선재를 지켜내는 솔의 모습이 그려졌죠. 과거 불의의 사고를 겪고 삶의 의지를 잃었던 솔. 우연히 연결된 라디오에서 밴드 이클립스의 보컬 류선재의 위로에 다시 삶의 의지를 되찾고 그의 열혈 팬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날, 솔이 손꼽아 기다려온 이클립스의 콘서트가 끝나고 눈앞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선재를 보게 되는데, 몇 시간 후 세상은 선재 사망 기사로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슬픔에 빠져 제정신이 아닌 솔에게 상상도 못한 일이 펼쳐지는데요. 선재가 살아있는 이천팔 년 열아홉 살 과거로 타임슬립한 솔. 이번 회에 과거로 돌아간 솔은 선재 옆에 평생 딱 붙어서 지켜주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선재와 친해져야 할 텐데 어떻게든 친구가 되어보려 하지만 열아홉의 선재에게 자꾸만 안 좋은 인상을 남기게 되죠. 그러던 중 대통령 배 수영 대회 날이 다가오고 이 경기에서 선재는 어깨 부상을 입어 선수 생활을 접게 된다는 걸 미래에서 온 솔은 알고 있었죠. 이때 솔의 머릿속을 불현듯 스쳐가는 생각. 만약 선재가 수영을 계속할 수 있었다면 가수가 되지도 않았고 선재는 죽지 않았을 텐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